예, 저희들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제 저희가 기자회견 강혜경 씨와 그리고 또 2시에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에서 홍준표 관련한 측근들이 출국이 의심된다. 그러니 출국 금지시켜야 한다라고 요구했는데요. 끝내 그 우려가 사실이었습니다. 명태균 그리고 홍준표 관련한 홍준표의 최측근 최용휘, 이 사람이 출국했다고 하는군요. 출국하고 지금 말레이시아에 있다고 하면서 하는 말이 대선 끝나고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고 합니다. 캥기긴 캥기는 겁니다. 홍준표 대선은 끝났습니다. 홍준표 정계 은퇴해야 할 사람이 대선 예비후보로 나와 있으니 참으로 통탄스럽습니다. 최용휘는 홍준표의 친아들의 가장 절친이고 대구시 공무원으로 채용되었던 사람이고 홍준표 관련한 여론조사를 의뢰하고 그 과정에서 번호 섞기를 했던 사람 중에 한 명 아닌가 이렇게 보는데요. 오늘 저희들 여기에 이렇게 측근들이 있습니다. 측근들. 끝내는 출국했는데요. 검찰은 뭐 하는 겁니까? 경찰은 뭐 하는 겁니까? 당장 최측근들 모두 출국 금지시킬 것을 촉구하며 홍준표, 박기표, 박재기, 정장수, 최용휘 그리고 명태균 리스트 관련한 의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우리 의원님들께서 기자회견하면서 말씀해 주실 것인데요. 당장 출국 금지시켜라. 홍준표 무엇이 캥기는지 오늘 당장 이야기해야 하고 검찰과 경찰은 이들 다 소환해서 수사할 것을 촉구합니다.
홍준표 관련 의혹 관계자들 모두 출국 금지하라. 명태균 리스트, 윤석열, 김건희, 윤상현, 오세훈, 홍준표 등 관련자 모두를 출국 금지하라. 오늘 충격적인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홍준표 전 시장의 여론조사비 대납 의혹과 관련한 핵심 인물인 최용희 씨가 14일 항공편을 통해 출국해 현재 말레이시아에 머무르고 있다고 합니다. 최용희 씨는 지난 2021년 대선 경선과 2022년 대구시장 선거 당시 명태균 씨에게 홍준표 후보 관련 여론조사를 의뢰하고 비용 4천여만 원을 대납했고 그 대가로 대구시 공무원에 채용됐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홍준표 범죄 혐의의 핵심 인물입니다.
최용희 씨는 측근들에게 국민의힘 대선 경선이 끝나면 돌아갈 계획이다 라며 늦으면 대선 이후에 돌아갈 것 같다는 뜻을 밝혔다고 합니다. 홍준표 전 시장이 최용희 씨 출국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꼭 수사해서 밝혀내야 합니다. 홍준표 전 시장과 관련한 사건이 대구 시경에 있다고 합니다. 창원지검에서 서울중앙지검으로, 중앙지검에서 대구지검으로, 그리고 다시 대구시경으로 떠넘기면서 수사는 전혀 진척이 없습니다.
수사의 기초이자 ABC는 피의자와 관련자들을 출국 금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검찰과 경찰이 이렇게 출국 금지를 안 한 걸 볼 때 이들이 얼마나 국힘 관련자들 봐주려고 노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적나라한 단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최용희 씨 출국 제보를 받고 수사기관에 출국 금지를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벌써 출국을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비상계엄의 트리거인 명태균 게이트, 이런 엄청난 사건에 범죄 의혹이 있는 자들을 출국하게 놔두는 것이 대한민국의 검찰인지 경찰인지 국민들께 묻고 계십니다. 수사기관이 범죄 혐의자들이 도망가도록 방조하고 명태균 게이트 수사를 뭉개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문제 제기합니다. 홍준표의 최측근 정장수 전 경제부시장, 박재기 전 경남개발공사 사장, 최용희 전 대구시 공무원, 박기표 전 대구시 공무원 외 관계자들 당장 출국금지해야 합니다. 경찰의 적극적인 수사와 출국금지를 촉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명태균 특검법을 다시 대표 발의해 통과시킬 것입니다. 다시 한번 윤석열, 김건희, 윤상현, 오세훈, 홍준표 등 명태균 리스트에 거론되는 인물들을 모두 출국 금지시킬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2025년 4월 25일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일동.